자, 시작합니다. 이제 칠 흑장로 지팡이의 성능을 테스트하려고 하는데 수정완드에 비해서 화상이 잘 걸려. 화상이 이게 불타고 있죠? 개, 거미, 개미들이. 근데 이 불타는 확률이 이 마법명중에 약간 영향을 받는다 해서 흑장로 지팡이에 마법명중 삼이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는 약간 잘 걸리는 편? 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수정완드로 몰이사냥을 많이 진행해봤지만 이렇게 잘 걸린다는 느낌 못 받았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몰이사냥에는 약간 이런, 이런 이점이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데미지에 대해서는 똑같은 것 같아요. 솔직히 데미지는 별 차이 못 느끼겠어요. 데미지는 오히려 수정완드에 마나 데, 마법 데미지 삼 붙은 게 훨씬 더 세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수정지팡이를 한번 껴보고, 이게 확률적인 문제라 내가 막 몇, 몇백 번, 몇천 번 쓰는 거 아닌 이상은 확인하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일단은 수정완, 지금 수정완드입니다. 지금 한번 써볼게요. 일단은 벽에 붙어서 뭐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아, 처음에만 잘 붙었지 지금은 그냥 그런 것 같은데 어떤가요? 비슷해, 비슷해 보였나요? 근데 방금? 근데 흑장로 지팡이가 더 잘 걸린다 뿐이지 이 수정완드는 아예 안 걸리는 게 아니어서 이게 사냥 면에서는 약간 그냥 거의 똑같다? 똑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냥 면에서는 똑같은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엔. 아, 턴언데드 실험 해보겠습니다. 턴언데드 실험. 흑장로 지팡이를 끼고 검사한테 해보겠습니다. 검사한테 세 방에 한 번 걸렸고, 세, 세 방에 한 번, 두 방에 한 번, 두 방에 한 번. 검사가 그나마 좀 걸리네. 두 방에 한 번, 세 방에 한 번. 한 평균 이 점 오 방당 턴이 걸리는 것 같은데요? 흑장로 지팡이 쓸 때. 그러면 수정 지팡이를 끼고 검사한테 턴을 걸어봅니다. 얘도 두 방, 한 방, 일곱 방에도 안 걸려?
한방. 일단 이렇게 써본 걸로 봐서는 뭐 확률적인 문제겠지만 뭐 별 차이가 없다 정도? 이제 힐, 힐을 테스트 해볼 건데, 자, 수정완드로 힐을 써보겠습니다. 수정완드로 나누기 십 하면 백오십사 나오죠, 평균. 흑장로, 흑장로 지팡이 힐량 갑니다. 나누기 십, 백사, 평균 백삼십칠 점 오. 그렇게, 그러면 이렇게 되면 수정완드가 흑장로 지팡이보다 힐량이 좋은 걸로 판결됐네요. 그러면 이러면 그러면 최종 정리, 몰이사냥 비슷하다, 턴언데드 비슷하다, 힐량 수정완드 승. 마무리. 흑장로 지팡이 만들지 마세요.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Yeah. All day.